과부의 폭풍 같은 연정. 오랜 옛날 부여 고을에 외아들을 키우며 살아가는 과부 복녀가 있었습니다. 복녀는 이름만큼이나 복을 못 받았지만 딱 하나 복 받은 게 있었으니 바로 아들 은보였습니다. 복녀는 농사로 생계를 꾸리며 외아들을 글방에 보내 공부를 시켜 장래가 촉망되게끔 잘 키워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늘 말했습니다.
복녀댁 아들은 인물이 훤하니 이제 과거에 급제만 하면 되겠어.
하지만 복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급제는커녕 혼사도 못 치르고 있구만.
은보가 열여덟 살이 되자 복녀는 아들을 혼인시켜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이웃 여러 마을을 돌아다녀도 마음에 드는 며느릿감을 찾지 못했습니다. 은연중 복녀의 기준이 높았던 까닭입니다.
뛰어난 내 아들에 어울리는 신부감을 얻기가 여의치 않네. 품위 있고 얼굴 예쁘면 좋으련만.
그러던 어느 날 복녀는 며느릿감을 구하러 이웃 마을로 나갔다가 냇가에서 갑자기 비를 맞았습니다. 큰 비가 마치 창살처럼 옴짝달싹 못하도록 만들자 복녀는 마침 근처에 있는 얼굴을 알고 지내는 황씨네 집으로 급히 들어갔습니다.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요.
어이구, 이게 누구신가요? 잘 오셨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황씨는 복녀를 방으로 안내했고 비 내리는 동안 두 사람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황씨는 아내를 일찍 여의고 딸 하나 키우며 사는 외로운 호라비이고 복녀는 장성한 아들이 있긴 해도 마흔 안팎의 젊은 과부였으니 우연히 마련된 자리에서 이야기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둘은 각자의 고단했던 삶을 털어놓았고 상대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습니다.
세상에 혼자인 사람 참 많아요.
근데 왜 나만 외로운 것 같죠?
그날의 대화는 묘하게 따뜻하고 깊었으며 밤이 늦도록 비는 그치지 않았습니다. 복녀가 어찌할 바를 몰라 하자 황씨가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비 내리는 밤길은 위험하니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 묵고 가시지요. 저는 윗목에서 자겠습니다.
황씨는 아랫목을 복녀에게 내주고 이부자리를 펴주었습니다.
둘은 중년 남녀로서 느끼는 욕망이 있었지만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조심하느라 따로 떨어져 등을 돌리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복녀는 황씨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남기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비는 멈췄으나 복녀의 마음엔 새로운 파문이 일었으니 돌아오는 길에 복녀의 얼굴이 후끈거리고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이건 뭐지? 감기인가? 아니면 설레임?
그런 뒤로 복녀의 눈에 황씨 얼굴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밭을 매다가도 오이김치를 담그다가도 심지어 꿈에서도 황씨 얼굴이 보였습니다.
이러다 방바닥에 황씨 얼굴을 그리겠네.
그리움이 심해지자 복녀는 어느 날 저녁 밥마실이라며 몰래 황씨 집을 향했습니다. 뜻밖의 방문에 황씨는 보선발로 나와서 복녀를 반겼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고백하고 뒤늦게 뜨거운 밤을 보냈습니다. 메마른 땅에 물이 스며들듯 물 밖으로 나왔다가 다시 물로 들어간 물고기처럼 두 남녀는 서로를 탐닉하며 오랫동안의 갈증을 채웠습니다. 마음은 전번에 확인했고 이미 성의 세계를 아는 성인이었으므로 탐색전이 아니라 본격적으로 즐겼습니다. 속궁합도 잘 맞아서 몇 차례 뜨거운 육욕을 느꼈습니다. 길이 나기가 어려운 법일 뿐 한 차례 시작한 인연의 가속이 붙었습니다. 이후 복녀는 아들의 눈을 피해 저녁 먹은 후 몰래 황씨 집으로 갔습니다. 한밤중에 시냇물을 건너는 길은 쉽지 않았지만 복녀는 달빛과 가슴속 사랑을 믿고 걸었습니다. 아무리 어두운 금음날 밤이라도 복녀는 촛불 하나 없이 시내를 조심조심 건넜고 황씨 집 문이 보이면 마음을 놓았습니다. 황씨 또한 매일 쓸쓸한 집에서 복녀의 발소리만 기다렸습니다. 늦바람이 무섭다더니 이제 복녀는 아들의 배필을 구하는 일보다 자신의 연인을 만나는 일에 몰두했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황씨 집에 갔다가 새벽에 귀가하기를 반복했습니다. 고리가 길면 밟히는 법. 복녀 아들이 어머니의 이상한 나들이를 눈치챘습니다.
분명 어젯밤에 어머니가 안 계셨는데 꿈인가? 어머니가 밤에 어디를 가시는 걸까? 아니면 혹시 귀신이 오라고 하나?
아들 은보가 며칠 유심히 관찰한 결과 어머니는 밤마다 사라졌다가 동이 트기 직전 살포시 돌아왔습니다. 아들 은보는 그 이유를 알고 싶었습니다. 하여 어머니 추적 작전을 감행했고 시내를 건너는 어머니를 목격했습니다. 은보는 그 모습을 보고 걱정했습니다.
아니, 저렇게 찬물에 발 담그시면 어떡하나. 컴컴한 데서 넘어지시기라도 하면 다치실 텐데.
은보는 그 이튿날 저녁을 먹고 시냇가 근처에 나가 숨어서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걸어올 때 불쑥 모습을 드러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물이 찬데 이렇게 걷다간 감기에 걸려요. 제 등에 업히세요.
아니, 내가 여기에 웬일이니?
아무 말씀 마시고 그냥 업히세요.
당황한 복녀는 놀라며 얼굴이 붉어졌지만 아들의 마음씀에 뭉클함이 밀려왔습니다. 복녀는 아들의 등에 조심스레 업혔고 은보는 신중히 시내를 걸어왔습니다. 달빛 비치는 한밤중에 시내를 건너는 둘의 모습은 그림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은보는 시내를 건넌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다음부턴 그냥 업히세요. 나중에 조심히 돌아오시고요.
그제야 밀회를 들켰음을 깨달은 복녀는 너무 부끄러워서 아들 은보에게 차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복녀는 그래도 아들 등에 업혀 연애하러 가는 자신을 질책하기보다는 연인을 보는 기쁨에 밥마시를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사는 맛이 비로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동안은 무조건 앞만 보고 달렸다면 현재는 순간순간 감정이 꿈틀거리면서 사소한 일에서도 행복을 느꼈으니까요. 아들 은보는 귀가하면서 결심했습니다.
두 분이 숨바꼭질하듯 만날 바엔 그냥 같이 사시게 하자.
그래서 은보는 황씨를 집으로 초대하여 정성껏 술상을 차려 대접하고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어머님이 심심해하시고 해서 어르신을 오시게 했습니다. 저희 어머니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솔직히 오래전부터 좋게 생각했다네.
황씨는 당황했지만 복녀에 대한 진심을 털어놓았습니다. 방문 밖에서 그걸 엿들은 복녀는 속으로 외쳤습니다.
방문이 얇아서 다행이야.
그때 은보가 황씨에게 전격적으로 말했습니다.
어르신, 저희 집으로 오시죠. 제가 아버님을 모시겠습니다.
그게 정말인가? 나로서는 참 고마운 말일세.
황씨가 돌아간 뒤 아들에게서 같은 제안을 들은 복녀는 체면 때문에 조금 머뭇거리다가 마침내 받아들였습니다. 은보 덕분에 복녀와 황씨는 한 집에서 살게 됐고 마을 사람들이 축하해주며 아들의 효행을 칭찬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마을에 새로운 지명이 생겼습니다. 아들이 발 뻗고 어머니를 업은 채 시내를 건너면서 다리 행세를 했다 하여 시냇물 중간쯤을 발다리로 부른 것입니다. 또 어떤 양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기 어머니를 업은 아들의 정이라면 교는 두 사람의 인연을 잇는 다리로구려.
발다리는 족다리 또는 족교로도 불리다가 족교리라는 마을 이름이 됐습니다. 지금의 충청남도 부여군 양화면 족교리가 그곳입니다. 한편 복녀는 재혼한 후 서둘러 아들을 장가 보냈습니다. 며느리감의 조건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아들과 마음 맞춰 살아가는 짝을 한시라도 빨리 구해주는 게 낫다고 판단한 까닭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복녀는 황씨의 외동딸 혼례도 서둘렀으니 인생의 가치관은 상황에 따라 변하고 앞날은 예측할 수 없나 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